네, 앞서 보신 것처럼 올해 8월부터 군의 영창제도가 전면적으로 폐지되는데 124년 만입니다. 올해 2월 영창제도 폐지를 담은 개정 군 인사법이 공포된 후 6개월 후인 오는 8월 5일부터 전면적으로 시행되는 건데요. 자세한 이야기 나눠봅니다. 국방부 법무관리관실 박수정 법무관 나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네, 영창제도 폐지를 담은 군인사법 개정안이 국회에서 통과된 건 올해 초인데요. 6개월이 지난 후에 시행되는 거죠. 그동안의 과정은 어땠습니까?
네, 올해 1월 9일 국회 본회의 의결이 있었고 2월 4일에 개정 군인사법이 공포됐습니다.
네.
다만 세부적인 시행 준비를 위해서 공포 후 6개월이 지난 날인 오는 8월 5일로 시행일을 정해서 개정 군인사법에 명시해뒀는데요. 시행을 앞두고 하위법령인 군인징계령과 군인징계령 시행규칙에 대한 의견조회, 입법 예고, 법제처 심사 등을 거쳐서 지난 7월 16일 차관회의, 7월 21일 국무회의까지 마치고 7월 28일로 공포되었습니다.
네, 사실 그동안 영창제도가 군기 확립이라는 측면에서는 어느 정도 효용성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지만 인권침해 면에서는 비판도 많았거든요. 이런 면에서 영창제도 폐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네, 영창제도는 구금 장소에 감금하는 징계처분이었기 때문에 법관이 발부한 영장 없이 신체의 자유를 제한한다는 점에서 헌법상 영장주의를 위반한 것이 아닌지 위헌성 논란이 있었습니다.
네.
따라서 영창의 위헌성 시비를 해소하고 장병 인권보장을 위해서 영창제도를 군기교육제도로 대체했습니다. 따라서 더 이상 감금시설에서 집행되는 징계처분은 없어지게 되었습니다.
네, 사실 저도 이제 부대에서 용사들을 관리를 하다 보면, 병사들을 관리하다 보면 영창 때문에 굉장히 무서워하는 인원들도 좀 많았거든요. 근데 이게 이 제도가 이제 폐지되면서 앞으로 어떻게 이 인원들을 징계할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도 사실 많아요. 이번 8월부터 시행되는 이 개정안에 이 영창 제도를 폐지하고 대체할 수 있는 징계 벌목들도 담고 있다고 들었거든요. 어떤 내용입니까?
네, 그렇습니다. 개정 군인사법은 영창제도 대신 군기교육제도를 마련하고 징계 종류를 기존의 강등, 영창, 휴가 제한, 근신에서 강등, 군기교육, 감봉, 휴가단축, 근신, 견책으로 다양화하고 있는데요.
네.
특히 영창제도의 대안인 군기교육제도는 준법, 인권교육과 대인관계 역량교육 등 인권 친화적인 프로그램으로 시행될 예정입니다. 다만 징벌적 효과 유지를 위해서 군기교육 일수만큼 군 복무기간이 연장되는 효과는 종전 영창제도와 동일하게 유지하였습니다.
네, 이 중에서 새롭게 신설된 제도도 있다라고 들었는데요. 어떤 내용입니까?
네, 앞서 말씀드린 군기교육 외에 감봉과 견책이 병에 대한 새로운 징계처분 종류로 도입됐습니다. 감봉의 경우 1개월에서 3개월의 기간 동안 보수의 5분의 1에 해당하는 금액을 감액하는 것을 내용으로 하고 있고, 견책은 재발 방지를 위한 훈계를 내용으로 하고 있습니다.
네, 인권 친화적인 군기 교육 그리고 그를 통한 어떤 재발 방지를 위한 훈계, 이 두 가지를 모두 잡겠다는 그런 취지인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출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